거창 승강기밸리 선도기업체인 주식회사 모든엘리베이터는 유월 이십칠일 오전 국내 승강기 관련 협회장, 거창군 내 기관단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거창 승강기밸리 산업단지에서 공장 신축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이월 거창 승강기밸리 사천여 평의 부지에 첫 삽을 뜬 뒤 약 팔 개월 만에 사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생산라인 공장과 연구실, 사무실 등 연건평 이천여 평을 건축하고 지난 이천십이 년 시월 대구에서 전부 이전한 후 공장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주식회사 모든엘리베이터는 천구백구십이 년 대구, 경남, 경북 지역에서 승강기 제작과 설치, 보수업을 시작해 현재 매년 천여 대의 승강기 제작과 이천여 대의 보수를 하고 있는 중견기업으로 제작품의 오십 퍼센트는 해외 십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연간 이천 대를 시작으로 향후 오 년 이내 매년 사천여 대를 생산해 국내 승강기 산업을 주도하며 거창 승강기밸리가 추구하는 세계 승강기 산업의 허브, 거창의 주력 업체로 자리매김하도록 투자와 기술 개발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거창 승강기 산업밸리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승강기 업체를 유치한 결과 스물네 개 업체가 유치돼 현재 대부분 가동되고 있습니다. 또한 준공된 거창 승강기 알앤디 센터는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운영하고 있어 거창 승강기밸리는 기업과 승강기대학, 공공 알앤디 센터와 정부 산하기관이 집적된 세계에서 유일한 승강기 산업 집적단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산학연이 굉장히 지금 잘 어우러지고 있는데 여기서 좀 기술 개발을 많이 해서 경쟁력이 있는 그런 승강기를 만들어서 세계 시장에 석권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고, 개인적인 거로 봐서는 거창의 발전을 위해서 저희 회사가 하나의 그 보탬이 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